땅에서 빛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아라. 그들이 모두 모여 내게로 온다.
기도합시다. 주님, 언제나 어디서나 저희를 천상 빛으로 이끄시니 저희가 받아 모신 이 성체의 신비를 올바로 깨닫고 성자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주보 옆에 있는 유인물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2021년도 던지실성당 본당 신부의 신년 서한이라고 할까요? 금년 한 해 이런 방향으로 사목을 하겠다 하는 사목 지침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가지 정도로 우리 이것을 좀 실천합시다 하는 내용입니다. 첫째로 매일의 기도 생활에 충실합시다. 우리가 육신 양식을 고루 섭취해야 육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듯이 우리 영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매일의 아침 기도, 저녁 기도, 묵주기도, 삼종기도, 또 주일미사 참여, 또 가능한 대로 평일미사에 참여하도록 노력을 할 때 우리 영혼 건강도 챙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TV와 스마트폰 보는 시간이 우리가 너무 많은 시간을 여기에 좀 낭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봉성체를 가거나 병자성사를 주로 가면 늘 TV를 켜놓고 계셔요. 제가 가서 처음에 하는 일이 TV 끄는 일이에요. 그래서 TV와 스마트폰, 물론 우리에게 문명의 이기로 유용한 도구이지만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하루에 24시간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주시지만 내가 TV와 스마트폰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하나님께 드릴 시간이 줄어들죠. 그래서 이것을 생각하면서 좀 절제 있는 생활을 하고 많은 시간을 주님께 이렇게 내어드리는 그런 여러분들이 금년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로 구역반 모임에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합시다. 사실 이 본당은 유기체적인 조직입니다. 구역반을 지체로 하는 유기체적인 조직입니다. 구역반 공동체가 활성화될 때 본당 전체에도 저절로 활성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모임에 제한을 받고 있지만 이제 앞으로 이것이 좀 잦아들게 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구역반 모임이 활성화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단체 모임도 좀 활발하게 진행이 돼야 되겠고 그런 지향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매일같이 우리가 청정지역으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도록 예수성심, 성모성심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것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고, 넷째로 성경을 1년 안에 완독합시다. 매일 읽을 분량을 여러분들 주보에 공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1월달 한 달 동안은 모세 오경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정독을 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모세오경이 구약의 근간입니다. 그래서 모세오경을 잘 읽고, 그리고 모세오경은 탈출기 보면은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출애굽시켜서 당신이 예비하신 가나안 복지까지 인도해가는 과정, 이 과정이 탈출기 또 민수기, 신명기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 성경 맨 뒤에 부록에 있는 지도를 보시면서 실감나게 좀 읽어주시고, 그 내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소하시는 그 정신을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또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 강의 교재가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아직 제게 그 강의록이 남아 있으니까 청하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로 성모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묵주기도를 정성껏 봉헌합시다. 1월 1일 날 각 구역별로 이렇게 지난 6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노력한 결과에 대해서 표창을 했습니다마는 금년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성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묵주기도를 열심으로 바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묵주기도를 정성껏 바쳐야지, TV 시청하면 TV 켜놓고서 그냥 묵주알만 굴리면은 그게 묵주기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문제죠. 정성이 같이 곁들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본당의 영신적인 기초를 제공하는 레지오 마리아에 많이 가입합시다. 레지오 모임은 매주 주회합과 실적 보고, 기도생활 보고 등을 통해서 단원들의 신앙생활을 점검하는 울타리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일종의 신자들의 신앙 건강검진 역할을 한다고 저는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 신자가 레지오 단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한국교회의 1등 공신은 레지오 모임입니다. 레지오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일곱째로 본당의 모든 기도 지향을 냉담자 회두, 그리고 성소자 증가, 출산 증가, 구역 및 신심단체 모임 재개, 선교 활성화를 위해서 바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11개 구역이 있는데 그 중에 10구역이 금광면이고 서운면은 한 구역입니다. 뭔가 좀 균형이 안 맞죠. 그래서 서운면에 지금 사시는 분들이 좀 더 열심으로 전교를 하셔서 서운면에도 여러 구역이 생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 지향을 두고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사 참례 인원 숫자가 제한되기 때문에 지금 고루고루 신자들이 돌아가면서 본당 미사 참례를 할 수 있도록 좀 배려가 필요한데, 그것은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양보하면서, 그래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분은 조금 이제 특히 연로하신 분들, 그 유튜브를 할 줄 모르는 분들한테 본당 미사 참례를 양보를 하시고, 주차장에서 유튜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주차장에서 하시면은 참 애덕 실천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할머니들이 늘 매일 미사 나오시는 할머니들이 못 나오고 계셔요. 이분들은 유튜브를 할 줄 모르는데, 그래서 또 뭐 차도 없으신 분들이 밖에서 떨고 그걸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못 나오는 게 너무 안타깝고 애석합니다. 본인들은 얼마나 미사 참여하고 싶으시겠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실 수 있는 분, 또 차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주차장에서 이렇게 하시고 노인분들한테 이렇게 양보를 해주시는 미덕이 아쉬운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장엄 축복드립니다. 일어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어둠에서 눈부신 빛으로 이 교우들을 불러주신 하느님께서는 인자로이 복을 내려주시고 그 마음을 믿음과 희망과 사랑으로 굳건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세상에 나타나신 그리스도를 충실히 따르는 이 교우들이 이웃 형제들에게 빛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동방의 박사들이 별의 인도를 받아 빛이신 주 그리스도를 찾아뵙고 기뻐하였듯이 이 교우들도 현세의 여정을 마친 다음 주님을 만나 뵈옵게 하여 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삼종기도 바치겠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니
성령으로 잉태하셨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의 종이오니
제게 이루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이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저희 가운데 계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천사의 아뢰므로 성자께서 사람이 되심을 알았으니 성자의 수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평화의 모후님, 평화의 모후님, 평화의 모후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